하자, 시작.
두자매
두자매 지랄 발광.
꽝!
아이고, 너무 오래간만에 해가지고, 그죠?
한 3일 만에 하니까 이것도 헷갈리네.
헷갈린다, 헷갈린다.
아, 아, 그래.
아이고, 웃긴다, 우리도. <laughs>
어째 지냈어요?
뭐 드라마틱하게 보냈지. 토요일 날 안 그래도 우리 답사 갔다 왔다, 아이가, 그자?
왜? 음,
아, 답사가 아니지. 실제,
삶의 현장, 답사가 아니고, 아, 그게 뭐라 카노?
어,
현장?
아, 체험?
답사는 가기 전이고, 아, 가기 전, 어, 어, 아.
현장 체험? 아, 그래, 뭐. 그래, 그래. 그것도 모르겠다. 낱말도 까먹었다.
어쨌든, 그, 동화천이란다. 저기, 서변 숲 도서관에서 이제 사람, 그 수강생들 한 40명을 모시고 이제 동화천이라든지 정만지 선생님께서 강의한 그것을 다, 동화천,
산래하고 동화천, 그래, 신숭겸 유적지.
어,
그래, 보고 왔지. 독장.
독자암, 그리고 일제시대 때에 손으로 팠는 동굴, 그 정만지 선생님이 발견했다 했거든.
음, 음, 음.
그,
선생님들 그거 보고 좋아하던 안 하나, 그때. 선생님 때.
아, 경악스러워하지.
아, 그렇지. 아,
손가락이라든지 호미로. 그 당시에는 또 1940년이니까 쇠로 된 거는 다 일제가 가져가는 상황이니까 돌을 신석기처럼 막 돌로 이래 까든지 막 그런 식으로 했는 거지.
음. 아, 맞네. 돌을 돌로. 아이고야.
그래가지고 그 동굴을 만들었는데 그게 29 정도 되잖아.
음, 음,
기 20기.
음,
그러니까 뭐 원자력 발전소나 뭐 그 고인돌이나 뭐 이 동굴이나 이런 거 기를 쓰거든요.
음,
그래서 20기 정도 동굴이 구멍이, 아 그러니까 동굴 그게 이제 10기니까 동굴 팠는 구멍은 20개가 넘는 20개가 된다는 거지.
음, 아유, 대단하다, 진짜.
그래, 그거는 지금 정만지 쌤이 발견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쌤 마음은 널리 널리 퍼뜨려서 이렇게 우리가 왜 일본을 경계를 해야 되고, 일본과 그 우리 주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자꾸 나타내고 싶어 하는 거고, 특별히 봉무동 그쪽에는 옛날에는 정말 산이었잖아.
음, 음, 음.
지금은 막 개발이 돼가지고,
아파트, 거의 다 아파트 들었었대.
아파트 앞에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왜 여기 이거를 했지? 자꾸 우리 관점으로 하는데, 그 당시에 그건 앞산이었으니까, 정말, 완전 외곽지였으니까, 그, 얼마나 또 거기까지 가가 그걸 파고 막 그랬는 거를 느껴보면은 참 잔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음, 음. 완전 외곽지였지. 음. 그래, 밥이나 제대로 줬을까 모르겠다.
아유, 그래 많이 죽었다잖아.
아, 죽을 수밖에 없지.
어. 그래서 이제 독일이랑 그 일본을 비교하면 독일도 잘 많이 잘못했지만 어찌는 독일은 그 뭐 그 사람 생체 실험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오픈을 했잖아.
음,
근데 일본은 여전히 뭐 733 영화 그 부대 이거를 이제 개봉을 해가 애들이 토하고 뭐 그 학교를 안 가게 되고 뭐 그런 일이 이제 발생한다 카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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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아니, 중국에서 하루 만에 엄청난 관객을, 그러니까 영화나 연극 이런 거 가지고 이래 하는 거는 대단한 것 같아.
어, 음, 음,
아, 참, 요번에 또 토요일 날 오신천 하면서 그게, 극단 예전에서 연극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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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 그 초대를 받아가 갔는데, 아, 금요일이었네.
금요일 아이가? 아,
아, 너무 멋있더라고.
음,
그게 나오는 분들이 이제 프로도 계시고 아마추어도 계시고 한데,
음, 음, 음.
그 신천의 이공제라고, 그 신천의 재단을 만든 분의 이야기를 담았는 건데, 나는 요번에 좀 감동적인 건 이제 여자분들이 나오는 게 기생군, 그리고 안악군 이랬었어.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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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안악들의 한복이 너무 멋진 거야.
음,
왜 우리 기생들 옷은 좀 화려하고 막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전통적인 물론 그 나오는 분들도 그 입은 한복이 전통적인 건 아닌데 우리가 보통 기생옷이라 하면은 거기가 전주 한옥마을이나 아니면 서울의 그 한옥마을에 가면 창덕궁은 말고 그 한옥마을이 있잖아.
음, 음, 음. 창덕궁이나 뭐 이런 데 가서 보면.
앞산 밑, 아, 남산 밑에. 그 한옥마을 이런 데 가면 옷이 뭐냐 다 기생들 옷이야.
아, 에, 아, 아,
기생들 모자고. 그래가 내가 가면 아, 왜 저럴까 이렇게 했는데 근데 어제 입었던 거는 약간 무명이에다가 이렇게 뭐 하얀색에다가 초록색 그거 이거를 아 이걸 뭐라 해야 되노?
에, 에,
고름을 메고 막 이렇게 하셨던데 아 어제 처음으로 연극을 보면서 주인공과 그 조연과 이런 거는 그냥 구분이 없고 모두 다 주인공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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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한 가지 솔직하게 아쉬운 거는 그거 잘못된 거대.
음, 음, 뭐,
그 연극 대본 그게.
와.
이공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고.
아, 그래. 훌륭한 사람은 아닌데.
어, 역사적으로 잘못 기록됐다고.
일단은, 아니, 그래, 잘못 기록된, 그래, 혜경아, 그 당시에 지배계층이 훌륭한 사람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노?
훌륭하지 않다 이게 아니고. 예. 음,
왜냐면, 어릴 때부터 뼛속까지 그냥 그 특권을 받았어.
음, 음,
내가 예를 들어 공부를 해가지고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중앙에서 그 뭐지, 지방 토호로 커서 중앙에 버스를 안 한다 하더라도 내 땅에서는 지주의 아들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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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가 막 할라 해도 배고픔을 알겠어.
음,
뭐를 알겠어.
음. 그래, 그 신천을 갖다가 어떻게 그 만든 사람이라고 하는데 아니라는데 그게 아쉽더라고, 나는.
음. 그래. 아쉬운데 고정을 하기 어려워.
아,
전번에 이상화 그 뮤지컬을 보러 갔을 때도 왜냐면은 뮤지컬을 하는 사람이 음악을 하고 작곡을 하고 창작을 하고 미술을 하는 사람이 다 역사를 꿰뚫어 볼 수는 없잖아.
어,
그래가 내가 아쉬운 게 뭐냐면 정만진 선생님 같은 분들이 감수를 하면 더 깊이 있게 되는데 왜냐면 이게 한 끗 차이거든.
어. 그래, 그래.
길을 이래 가는데 요렇게만 가고 요렇게 가는 게 다른데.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신천을 만든 사람이 아닌데 신천을 만든 사람이라고 하니까 완전 왜곡됐는데 그래도 거기 관객들이 아무리 안 왔다 하더라도 그 왜곡된 거를 받아들이잖아.
음, 그렇지. 음. 그렇지. 그래. 알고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고, 그러고 나서 또 어떻게 보면 또 혜경아, 그 대구의 소재를 가지고 만든다는 자체가 그 뭐랄까, 아이고야, 참 대단하다.
예.
이런 느낌. 물론 그러니까 요즘 지방화 시대에 보조를 받고 뭐 그렇게 안 했겠나 싶은데, 음,
나는 그래도 이렇게 만질쌤이 했잖아. 역사적인 팩트로 해가지고 다 있는 걸로 해갖고 뭔가 가미가 돼야 되지.
음, 음.
전혀 다른 걸 갖다가 맞다는 식으로 막 아, 안 된다는 거지.
재생산하면 안 된다. 학대 재생산하면.
어.
근데, 음,
언니야가 거기 고름이 좋았다, 뭐가 좋았다, 그 사람이 와가 좋았다, 이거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그 만든 사람한테 가가 이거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해줬어야지.
음. 그 사람을 보지도 못했고, 그러고 그 하는데 그 뭐지 홍수가 많이 나서 많이 힘들었다고 그 드라마에 많이 나와. 그 연극에. 그래가 홍수가 나서 많이 힘들다 하면서 그 민초들의 삶을 이렇게 하는 커트가 조금 길었거든.
음.
그래가 그걸 또 보면서 아 맞아. 우리가 못 먹고 살았지. 그러고 물난리가 나가 사람이 많이 죽었고, 그리고 처음에 자기가 이제 끊임 제사를 지낼라 하는데 진짜 밥 한 공기가 없어가 제사를 못 지내는 게 맞지 이런 느낌이 좀 들었더라고. 그러면
그러니까네 언니 마음은 알겠어. 언니는 그 연극 올린 것만으로도 대단하고 거기에 난
근데 경아 네가 연극을 안 봤으니까 나중에 내 생각엔 분명히 앵콜 공연이 있을 것 같거든. 그걸 그냥 이렇게 지나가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
정만진 쌤 모시고 꼭 가라.
단 2회밖에 없으니까 조금 아쉽더라고.
음,
엄마를 모시고 갈 걸. 그러면 엄마도 이래 그 뭐지 우리가 연극이나 이런 걸 보면 몰라 나는 그날 <clears throat> 관객 수나 관객 수도 몰라 한 몇 명, 90명, 70명 이래 됐다 하는데 그 90명 들어왔는데 한 80명 왔다 하더라고. 다 지인이고 뭐 그렇긴 하지만 근데 그 나오는 배우 수도 한 25명 되는 것 같더라고.
음, 음, 음.
아휴, 답답하다.
그런, 어, 어. 그런데, 뭐가 답답한데?
그런 언니 네가 답답한 게 아니고 내가 언니야 옛날에 선거 사무실에 있었을 때에 그 사람은 구등으로 떨어질 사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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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 그 사람 떨어진다고 울었잖아.
음,
그런 것처럼 거기에 연극에 참여하는 그 25명은 있잖아.
음, 음,
역사가 왜곡된 게 그대로 다 받아들일 거거든. 왜냐하면 자기가 거기에서 얼마나 열심히 하고 그게 남고 하니까 이공제 그 사람을
음, 음. 그래가지고 정만진 선생님하고 이공제 다시 가서 이공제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으면 되는 거고 우리는 유튜브에 넣어서.
음,
그리고 나서는 이런 걸 했지. 아, 그 지역사회가 대구라는 사회에서 연극이든 뮤지컬이든 솔직히 돈 많이 주고 와가지고 뭐 무슨 노틀담 고추라든가 아니면 파리 뭐 무슨 파리 뭐 이렇게 하면서 막 대형 그런 뮤지컬보다 나는 내한테 호흡하면서 있으니까 더 와닿고 그
응, 응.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북성로 2층 집에 가서서 나도 그런 느낌을 받고
그래 그런 느낌. 근데 북성로 2층은 다 이렇게 프로들이 했잖아.
아, 아.
대배우들이 했고, 요는 다 아마추어들이 와, 우리 교회에서 하게 하는 수준보다는 높은 그런 수준이란 말이야. 그래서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일단은 우리는 보통 한강이나 뭐 낙동강이나 이렇게 강들이 다 있으면 그게 좀 위대하다고 생각하지.
나는 한강이라기가 한강 선생님 얘기가 왜 나오지 생각했다.
음. 아, 어, 어, 어.
이제 고유명사가 그 강이 아니라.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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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강이나 뭐 이런, 솔직히 심지어 뭐 영산강이니 뭐 이런 쪼매난 강을 쳐주지. 우리가 금호강이니. 그리고 또 신천도 굉장히 아름다운 곳인데 너무 개발을 해서 그렇지만 저 밑에 밑으로 가면 점점 점점 더 그 개발이 안 돼가 아름답단 말이야.
음, 음. 그래 평행선을 달리는 것 같아도 언니랑 내랑 말이 결론은 그 신천이라는 아 오신천이라는 그 속에서 대구 그 사람이 참여해서 대구 주제로 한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받아들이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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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리고 나서 정만진 쌤이 대구에 있는 것을 계속 답사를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에 찍어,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야 되는 이유를 알았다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어떠냐면 처음에는 이름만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정확하게 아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요번에,
그래 차라리 그 연극을 좋다고 얘기를 이제 했으니까 내일은 언니야가 그게 잘못된 거를 아 내가 얘기해야 되나 내가 아니 내 했었는 거야 그게.
음, 음. 그래, 잘못된 거 네가 공부해가 좀 해봐라. 어, 해도 다시 하면 된다고.
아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기를 안 했지만 언니는 그런 마음인데 나는 정확한 것을 얘기를 해가 유언비어로 이렇게 유언비어는 아니지만, 아니, 그 왜냐하면이 아니고 나도 내 말을 들어줘.
응, 응, 응. 왜냐면, 응, 응,
그러니까 잘못된 거를 퍼뜨리는 것보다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은데, 내가 왜 얘기를 하는가 하면 유튜브에 대구에 하는 사람이 범어동의 그 유래를 얘기를 막 하면서 틀렸거든 그거.
응, 응, 응. 어, 틀렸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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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하는데?
유튜브에 막 나오고 있어. 그 아니 몰라.
어, 어, 어.
그냥 이제 우리가 대구 사람이니까 그거를 하겠지.
대구 사람이야? 응, 응, 응,
왜냐하면은 상동, 중동, 하동으로 부르기가 그래서 범어동이라 범어라 그랬거든.
응. 어, 그런데.
그런데 거기에는 다르게 나온 거야.
아,
그래가 와, 차라리 이렇게 대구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연구하지 않고 그냥 주워 들었는 그런 구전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음.
그 고치기가 얼마나 힘드노.
나는 고치기는 힘들어도 그래도 주제로 삼아가 얘기하는 게 좋다 하는 주의거든. 그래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음, 음,
근데 나는 내가 보면서 그 우리 보통 거기 안악들이 나오는 대사에 경상도 사투리가 많이 나와. 근데 우리는 평소에 사투리를 쓰지 않아.
음.
왜냐면 우리도 그 뭐지 서울에 그 뉴스를 듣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경상도 사투리 쓸 일이 잘 없어.
중앙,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돼서.
우리끼리 만나도. 근데 일부러 이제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사투리라고 명명히 해야지 그게 사투리를 우리가 듣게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할머니나 이래 들으면 우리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도 많잖아. 그처럼.
그래, 언니야가 그 배우님한테 문자를 보내든지 해가 고쳐야 돼.
음. 지금은 내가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문자를 보내고 하는 거는 감정상하기 때문에 내가 충분히 공부를 해서 만나서 차를 먹으면서 그래 가능한 거지. 지금은 벌써 있잖아. 연극이라는 거 일을 하나 하고 나면 그 심취해가 있기 때문에 공중에 붕 떠 있어. 왜냐면 내가 왜 그걸 관찰했냐면 그분이 일상생활을 할 때는 굉장히 온화하고 그냥 모든 말을 들어주는데 그 연극이라는 연극 배우로 보니까 와, 저 사람한테 저런 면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내가 너무너무 와, 사람 그래가 뭐냐면 나도 내 속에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내가 발견하지 않는 모습이 있어. 근데 그 모습들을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 내가 그분이 이제 계대 평생교육원이 뮤지컬 학과에 입학을 했다고 이래 보여주셨더라고.
음.
그러면서 야, 나도 목공을 배우든지 노래를 하든지 미술을 하든지 뭔가를 해야 되겠다. 나도 내 속에 내가 알지 못한 피 끓는 뭔가가 있지 않겠나. 우리가 월급이라는 그게 족쇄에 매여 가지고 끊임없이 그 속에서 살았어.
그 사람이 인문학 공부를 안 하고 인문학을 안 하니까 그런 거를 해야 되지만 언니야는 이걸로 충분하다.
그래. 그랬기 때문에 내가 참으로 혜택을 많이 받았어. 내가 그거를 아마 그냥 축하하러 온 그거보다는 내가 니처럼 생각하는 게 왜 없었겠노? 그것까지도 다 이래 고민을 하면서 유심히 보니까 야, 즉하면 어떠냐면 TV나 뭐 지나가는 영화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거든. 특히 드라마 같은 경우에 왜곡된 게 너무 많거든. 우리가 와 독립운동을 하신 분이나.
드라마 자체는 픽션이라고 이제 가정하에 시작하는 거잖아.
음, 연극도 픽션 아이가.
아이, 그래도
연극도 상상의 나래를 펴는 거지.
그래, 의견이 계속 달리 되지만 나는 최대한 모든 것, 그 우리가 독립 80주년을 이래 지나오면서 조금 조금씩 왜곡된 게 지금 고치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일부러 이제 왜곡하려고 노력했지 그분들은. 그리고 이공제 그것도 마찬가지야. 그 뭐라노 거기에도 이래 나오거든. 양반들이 도움도 줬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그 이런 말을 하긴 좀 그렇다. 지배계층이 조금 더 수탈을 잘하고 용이하게 하기 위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역사적인 그런 힘겨루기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서 나도 아 선생님한테 더 물어봐서 그게 관계되는 책을 조금 더 읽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그냥 수박 그달기식으로 대구를 한다 하면 이제는 조금 더 쏙쏙들이 들어가야 할 시점인갑다. 이렇게 느꼈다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신천이 새로운 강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만들어서 새로운 신자를 써서 만든 신천이 아니라 사이천이었는데 그게 한자로 바뀌면서 신천으로 변했는 거거든.
음, 음, 음.
그 신천이란 강은 이미 그 사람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 세종실리 세종지리지 실록 지리지에도 이미 신천이라는 사이간이라는 그게 있었는데 그 사람이 마치 신천을 만든 것처럼 나오는 역사 왜곡이 있는 거거든.
실록 지리지. 그런데 그냥 지금은 이공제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카더라고. 그게
그냥 언니야, 아 그렇나 하고 넘어가자.
아니 혜경아 니는 연극을 못 봤고 나는 봤으니까 바라보는 포커스가 다른 거잖아. 그래 내가 얘기하는 거지.
나는 그런 포커스는 네가 충분히 얘기도 했지만 끝났나?
어, 어, 어. 아니, 어, 음.
포커스도 충분히 얘기했지만 나는 그렇다. 보든 안 보든 그거 진리 본 그거는 딱 있는 상태에서 만들어야 되지. 어떻게 보면 그건 하나의 역사 왜곡인데 모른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덮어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지.
덮어줄라 하는 건 아니잖아. 그대도 마찬가지요. 얘기하는 게. 니는 내가 얘기하고 있는 게 답답할지 모르지만
답답한 게 아니고 그냥 의견을 얘기를 했는데 언니야 언니야 언니야는 내가 뭔 얘기하면 니는 안 그랬나 이렇게 하면 내가 할 말이 없어.
아니 의견을 아니, 니는 안 그랬나? 그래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니도 그렇다고 금방 얘기를 했잖아.
아이, 그런 뜻이 아니지.
내가 그런 뜻이 아닌데 네가 자꾸 그 얘기를 하고 하니까. 그러고 또 지금의 니하고 내하고의 접점은 뭐냐면 그 뭐라카노 신천 이공제에 대한 해석이 다른 게 아니라 니랑 내랑 그 신천 이공제에 대한 얘기는 있어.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그 뭐라카노 지금 두자매 지랄발광의 이야기가 계속 신변 잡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정치 얘기를 하다가 대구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가 얘기를 하게 될 거야 아마도. 왜냐면 우리가 그걸 계속 배우고 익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지방 문화가 그냥 서울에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사는 것보다는 여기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거를 우리처럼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좋겠다 이런 뜻에서 얘기하는 거야. 아까 네가 얘기했듯이 그분은 뮤지컬이고 연극이라면 나는 또 인문학에 해서 자기만의 길을 찾으면 노후가 심심하지 않고 나름 뜻있게 잘 보내지 않을까 이 뜻이라고.
그래, 그 뜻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제 언니야가 편집할 때 자세히 봐봐.
음,
그, 그래. 어쨌든 간에, 뭐, 그거, 이걸로 크게 그거는 하는 건 아닌데, 나는 기본적으로는
음, 음, 어, 어, 음,
모든 게 근본에서 시작이 제대로 됐는 걸로 해야 되지.
음, 음.
그거를 하나 했다고 해서 있잖아. 요거 지방 그걸 하나 했다고 해서 그거에 막 박수 쳐주는 건 아니라는 거 보지. 그러니까 니도 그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것 때문에.
나는 그 사람 기분 나쁘게 하고도 없었어. 그냥 연극을 받고 왔고 이게 끝이야. 사진도 한 장 못 찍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붐벼가지고 그냥 왔다고. 그리고 또 뭐 그분이 어쨌든 만나가지고 이제 고마웠던 거는 내가 그 연극 그게 보러는 갔었는데 그 소극장이 굉장히 많더라고.
음,
공연도 많고. 그래서 다른데 대구 골목에 이래 가잖아. 그러면 내가 했잖아. 다 죽어 있어.
음,
골목들이. 심지어 시내 이래 가면 우리가 그 뭐라카노 동성로하고 대백인데 그거가 시내인 줄 아는데 사실은 그 구석구석에 테마별로 억수로 많단 말이야.
음, 음,
여기는 액세서리, 여기는 먹는 곳, 여기는 옷 파는 곳, 요는 또 청바지 골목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게 다 없어졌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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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는 가니까 그래도 그 아니 봉산 아니고 계대.
봉산문화거리였어? 아, 그거 좋지.
어, 어, 계대 그쪽에 그래 문화 충격이었다고. 또 보니까 어, 그거 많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먹는 게 많더라고.
음. 젊은 애들도 거기서, 음.
떡볶이 집도 있고.
중요한 거는 재영이가 그 근처 드럼을 배웁니다.
아, 그래, 그래.
예.
그, 거기에서, 아니, 거기서 드럼 배우는, 왜냐면 남산역 바로 밑에 와가 이래, 드럼 배우는 거 진짜 좋은 것 같더라.
집값이 싸대. 예, 예. 음.
재영이도 그 남산역에서 이래 타고 오고 가는가?
지금은 남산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가고 이제 집에 올 때는 우리가 데리러 가는데, 이제 교회가 바뀌면 이제 갈 때는 민섭 씨가 데려다 주고 올 때는 할머니 집에 있는 그런 구조가 바뀌겠지.
응. 음, 음, 음. 아, 그래야 되겠다. 아, 그래 보니까 그 거리가 참 좋더라고.
그래, 재영이한테는 되게 이렇게 걸어가고 하면,
어, 그보다 낫다. 대백 프라자보다는.
아, 그렇지.
어.
거기는 너무 삭막하지.
대백 프라자는 웨딩샵만 많고 그냥 그것만 딱 갖다 왔는데 요거는 약간 있잖아.
아, 응, 응, 응. 또 많이 걸으니까, 응.
문화적인 그게 있더라 그래.
그러니까 가가 자라나는 게 클 거야.
음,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